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관교노인복지관 노래강사 양승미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유후! 유후! <laughs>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이 주 만에 한 번씩 찾아뵙는 노래강사 양승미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아, 네. 잘 지내셨죠? 네. <laughs> 오늘은 오늘 지금 현재 날씨는 굉장히 날씨가 우중충하고 비가 오고 막 이랬어요. 그랬는데 지금 날씨는, 여러분들 날씨는 어떠세요? 좋은가요? 우리 관교노인복지관 유튜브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 불러볼 노래는 송가인의 엄마 아리랑입니다. 엄마 아리랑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같이 일, 이 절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이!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하늘 따라 잘 되거라 밤낮으로 기도한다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아가야 보고 싶다 우리 아가, 천년만년 지지 않는 꽃이 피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스리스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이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무병장수 정성으로 기원하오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어머니 보고 싶소 울어 서서마루 해가 지고 들으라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스리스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하리랑 엄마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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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사랑 엄마 엄마 우리 어머니 아리랑 에야 디야 에라 디야 디야 에야 디야 에라 디야 디야 에야 디야 에라 디야 디야 엄마 아리랑. 어떠세요? 여러분들? 하실만한가요? 가락이 옛날 가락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우시긴 좋을 거예요. 그리고 특히 인기 있는 송가인 씨가 불러서 더 어, 정말 정말 노래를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맛깔나게 노래 부르신 송가인 씨의 엄마 아리랑 오늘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키는 송가인 씨보다 다섯 개를 내렸어. F 마이너로 했는데 음, 좀 낮다 하신 분은 또 여자 키로 그대로 하셔도 되는데 어, 송가인 씨 그대로 키로는 정말 힘듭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자 키에서 조금 더 내렸어요. 그래서 F 마이너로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할 거예요. 템포는 백십구예요. 아, 그래서 약간 보통, 보통 빠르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가사는 굉장히 슬퍼요. 근데 우리 특히 옛날 트롯, 지금 트롯이나 옛날 트롯 대부분 가사는 다 슬픈데 멜로디를 신나게 해주면 어, 신난 노래처럼 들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엄마 아리랑 송가인 씨 노래 한 소절씩 한 소절씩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하시고 일, 이, 삼, 사. 아리랑 아리랑 아리 아리랑 아라리요. 여기까지, 여기는 잘하실 것 같아요. 엄마 아리랑 아리랑 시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여기 한 번 더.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아들 따라 잘 되거라. 아, 혀가 안 돌아간다. 걱정하지 마세요. 안 돌아가도 괜찮아요. 아들 따라 잘 되거라. 어디에서 포인트를 주냐면요, 전부 다 포인트를 주면 힘들어요. 아들 따라 잘 되거라 하나하나 박으면 힘들어요. 그래서 아들 따라 잘 되거라. 첫 박에 좀 힘을 주시고 나머지는 좀 빼주시면 덜 힘드실 것 같아요. 어떻게요? 아들 따라 잘 되거라. 이런 식으로 시작. 아들 따라 잘 되거라. 밤낮으로 기도한다. 여기 똑같아요. 밤낮으로 기도한다. 한 번 더 아들 따라 안 되는 부분 시작. 아들 따라 잘 되거라. 밤낮으로 기도한다. 엄마 아리랑. 시작. 엄마 아리랑. 이 멜로디가 계속 반복입니다. 처음 틀어가지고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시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아들 따라 잘 되거라. 밤낮으로 기도한다. 엄마 아리랑. 어떻게 혓바닥 잘 돌아가셨나요? <laughs> 네. 처음 할 땐 좀 어색하지만 자꾸 부르시고요. 이, 이걸 이제 들어오셔서 시청하실 때 말고 또 한 번 또 나왔다 다시 들어와서 두 번째 재시청하시잖아요. 그러면 좀 더 잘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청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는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내 아가야. 여기 시작. 사랑하는 둘 셋 넷 내 아가야 셋 넷 보고 싶다 우리 아가. 시작. 보고 싶다 우리 아가. 천년만년 지지 않는 꽃이 피는구나. 여기서는 조금 더 힘차게 우리 아가, 여기서 사랑스럽게 사랑하는 내 아가야 보고 싶다 우리 아가. 여기가 좀 사랑스럽게 힘차게 하시고 천년만년 여기서는 정말 지지 않는 꽃이 피는구나 하면서 확신을 가지고 힘차게 하시는 거예요. 천년만년 지지 않는 꽃이 피는구나. 왜 여기서 왜 크게 하냐면요, 이제 후렴 들어가면서 힘차게 하실 거니까. 한 번 더. 천년만년 지지 않는 꽃이 피는구나. 한 번 더 여러분들 시작. 천 지지 않는 꽃이 피는구나.
아리랑 시작. 아리랑 서있는 아리랑 한 번 더 아리랑 사랑 음, 사랑 음, 엄마 아리랑. 여기서 사랑 음 하실 때는 소리가 어, 입을 다물 완전 다무는 것보다 살짝 후 하는 이 느낌처럼 살짝 벌려주시면 음이 소리가 더 잘 나요. 근데 음이 있잖아요. 높은 음이잖아요. 높은 음인데 아랫배를 좀 당겨주시고 어, 어, 아랫배를 당겨주시고 위에 소리는 위로 치닫고 이러면서 쫙 이런 느낌으로 불러주시면 음 이렇게 음, 음 이게 아니고 음 이렇게 띄워주시면 사랑 음 사랑 음 엄마 아리랑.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자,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준비하시고 일, 이, 삼, 사. 아리랑 아리랑 아리 아리랑 아라리요. 아들 따라 잘 되거라 밤낮으로 기도한다. 엄마 아리랑. 셋, 넷. 사랑하는 셋, 넷. 내 아가야. 셋. 보고 싶다 우리 아가 천년만년 지지 않는 꽃이 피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음 사랑 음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스리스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여기가 새로운 부분이다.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자, 우리 엄마 이게 우리 엄마 할 때 이 엄마 할 때 그 엄마를 생각하시고, 아 정말 엄마 돌아가신 지 한참 됐는데 무슨 엄마를 생각해. 아 그냥 그냥 다 같이 엄마 생각하시면 그래도 아직까지 가슴이 뜨뜻해지지 않아요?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시작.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한번 더. 엄마 아리랑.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하늘 따라 잘 되거라 밤낮으로 기도한다. 엄마 아리랑 설정 사랑하는 내 아가야 셋 보고 싶다 우리 아가 천년만년 지지 않는 꽃이 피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음 사랑 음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스리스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어, 박수 박수. 어, 일 절 너무 잘하셨어요. 이제 이 절 넘어가 봅니다. 똑같은 부분은 그냥 넘어갑니다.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무병장수 정성으로 기원하오. 아, 여기도 역시나 음, 혀가 안 돌아갑니다. 여러분들만 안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전부 다 처음 하는 곡은 안 돌아가요. 여기도 혀 잘 돌리는 방법. 우리 우에 포인트 주고 무에 포인트 주고. 우리 엄마 무병장수 시작. 우리 엄마 무병장수 한 번 더 시작. 우리 엄마 무병장수 정성으로 기원하오. 한 번 더 정성으로 정성으로 기원하오. 두 번씩만 힘을 주세요. 그래야 이게 혀가 돌아갑니다. 전부 네 박 다 전부 힘을 주시면 아니 되옵니다. 어? 아시겠죠? 우리 엄마 무병장수 정성으로 기원하오. 엄마 아리랑 똑같아요. 자, 우리 엄마부터 하나 둘 시작. 우리 엄마 무병장수 정성으로 기원하오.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어머니 셋 보고 싶소 울러 서서마루 해가 지고 달이 뜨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흠 사랑 흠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스리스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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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음, 사랑 음, 엄마 엄마 우리 어머니 아리랑. 여기가 새로 나온 부분이에요. 이제 끝날 쯤에 어, 왜 아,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이 하지? 어, 끝날 쯤에 이런 걸 나오고 그래. 그렇지만 여러분들 새로운 부분이 나오면 아, 아싸 하면서 새로 배우는 거죠. <laughs> 우리 어머니 전에 엄마 두 번, 엄마 똑같은 단어가 두 번 나오면 어떡하라 했죠? 두 번을 다르게 불러주는 거예요. 엄마, 엄마, 우리 어머니 이러고 엄마한테 혹시 어떻게 해요? 대우를 잘 사랑 못 받고 자는 것처럼 우리 다 사랑받잖아요. 엄마, 두 번째 엄마는 울먹이면서 <gasps> 호흡을 가지고 <gasps> 엄마, 첫 번째 엄마, 엄마 한번 불러. 두 번째 <gasps> 엄마 울먹이면서 우리 어머니, 여기서 절정입니다. 어머니 하면서 한번 꺾어줘요. 근데 어, 난 꺾어주기 싫어. 우리 어머니 이렇게 진성으로 부르겠다면 부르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근데 저는 꺾어주는 게 더 맛깔나는 것 같아요. 엄마, 엄마, 우리 어머니 하셨죠? 한번 더. 우리 어머니 니 하고 띄워주는 거예요. 니 쉬었다가 아 한번 흔들어줘. 아, 아, 두 번. 아, 아, 리랑. 자, 엄마부터 갑니다. 하나, 둘, 시작. 엄마, 엄마, 우리 어머니 아리랑. 에이야 디야, 여기 에이야 디야 놓치기 쉬워요. 리 서부터 해볼게요.
리랑 둘 셋 넷 에이 뒤야. 한 번 더 어려운 거구나. 한 번 더 하는 게요. 하나 둘 셋 리라 둘 셋 넷 에이야 뒤야 에라 뒤야 뒤야 에이야 뒤야 에라 뒤야 뒤야 에이야 뒤야 에라 뒤야 뒤야 엄마 아리랑. 어떻게 잘 배우셨나요? 어떻게 여러분들 화이팅 하십시오. 새로운 도전을 하는 여러분들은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실 거예요. 어, 안 되면 또 다시 한번 재생하시고 또 재생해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집에서도 이거를 티비 화면이랑 연결해서 보시면 더 실감나요. 그래서 자녀들 있으면 아니면 저기 하실 수 있는 분 있으면 이 핸드폰으로만 열지 말고 컴퓨터나 티비 화면으로 이렇게 연동해서 보시면 큰 화면으로 보면 더 훨씬 글씨도 크게 보이시고 소리도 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고, 그리고 크게 따라 부르세요. 여러분들 집에서. 그래서 여러분들 건강도 화이팅! 행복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어, 오늘 송가인의 엄마아리랑 가지고 온 노래 강사 양승미였습니다. 관교노인복지관 유튜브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